자, 바렐을 이용한 첫 번째 동작은 저희 시티드 니업 동작부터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자, ladder 쪽 바라봐 주시고 골반을 말아서 걸터 앉아주세요. 무릎 모아주시고, 자, 하복부 힘으로 무릎을 들어 올려주시면서 복부 쪽으로 힘이 강하게 들어올 수 있도록 동작 반복 한번 해볼 거예요. 무릎을 들어 올려주실 때 호흡 내쉬어주시면서 호흡법 계속 같이 해주시고, 허리를 꺾어서 들어 올리지 않도록 최대한 등을 말고 골반을 만단 느낌으로 무릎을 들어주실 거예요. 무릎 높이가 좀 더 높을수록 하복부 쪽, 등 쪽으로, 하복부 쪽으로 힘이 더 많이 들어올 거고요. 허리가 아프신 분들은 조금 더 골반 위치를 아래쪽으로 변경해서 걸터 앉아주시면 되세요. 등을 동그랗게 말아주면서 무릎을 복부 쪽으로 끌어올린다는 느낌으로 동작 계속 반복을 해주시면 되세요. 어떠세요, 혜림 씨? 지금 자극 들어오고 있죠?
지금 아랫배가 엄청 땡기는데요?
맞아요. 저희 지금 시티드 니업 동작 같은 경우에는 하복부 타겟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살짝 명치 아래쪽 상복부보다는 아래쪽 복부로 힘이 많이 들어오실 거예요. 동작을 할 때 허리가 조금 불편하신 분들은 동작 변경해서 들어가시면 돼요. 골반 조금 더 만다던가 등을 더 말고 시작해 주시면 복부 쪽으로 조금 더 힘이 들어오는 게 느껴질 거예요.
쉬었다.
잠깐만 쉴까요?
<laughs>
<laughs> 잠깐 쉴까요? 자, 엉덩이 위치 다시 한 번 더 잡아주시고 골반을 조금 더 동그랗게 만단 느낌으로 유지를 해주시고요. ladder 쪽 잡고 다시 한 번 더 가볼게요. 등 동그랗게 말아주고 골반 말아주면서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겨옵니다. 하복부 쪽으로 힘이 들어올 수 있게끔 등을 동그랗게 마는 느낌으로 반복해 주시면 돼요. 다시 한 번 더.
몇 번 더 하실 거예요?
한 5번 정도? <laughs> 벌써 지치면 안 돼요. 이거 첫 번째 동작이에요, 지금.
첫 번째 진짜 그만하고 싶어.
아니, 아까 등 운동이랑 힙 운동은 그렇게 좋아하면서 복부 운동을 왜 이렇게 싫어하는 거야?
정말 복부 뱃살 빼기가 제일 어려워요.
맞아요. 아무래도 이제 많은 분들의 고민인 만큼 복부 빼기가 쉽지가 않아요. 아무래도 지방이 제일 많이 쌓이는 부위이기 때문에 조금 더 섬세하게 힘을 들어서 운동해 주시길 바랄게요. 다시 한 번만 더. 휴식. 자, 이렇게 저희 첫 번째 동작 한번 마무리해 볼게요.